대동이 오줌을 다 길거리로 다. 오줌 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저희가 그, 그 소제동에 살고 있는 이름 없는 하얗고 예쁜 강아지를 어, 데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집인데? 잠깐만.
멍멍. 멍멍. 있어?
어? 어, 있다, 있다. 아, 깜짝이야. 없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있어요. 음...
응. 응. 귀여워.
그러니까 되게 예쁘게 생겼잖아요. 들어가 봐요. 근데 할머님이 어디 가셨나? 할머니! 근데 뭔가 이상하다? 집에 짐이 다 빠진 듯한 느낌은 뭐지?
대동이 오줌을 다 길거리로 다. 오줌 또.
아니, 할머님이 그럼 이사 가신 거예요?
아니, 할머니인데 저 밑에서 집으로 됐거든.
예. 예.
그래서 여기 같이 와서 지금 아주 다
아.
아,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왔다 가시, 하시는 거예요?
어, 왔다 갔다 하고 완전히 그냥.
아, 할머니! 아니요, 안녕하세요. 제동이가 지금 한 살이 안 됐잖아요.
네.
그쵸? 제동이가 저 리어카 타고 왔잖아요. <laughs> 제가 오는 날 봤거든요.
<laughs> 네. 네.
예.
아, 정비공장에서.
어, 저 리어카. 이 리어카를 타고, 아니, 네 발이 달렸는데 <laughs> 왜 리어카로. <laughs> 올 때는 거의 뭐 진짜 마차 타고 온 느낌으로.
할머니 온 거 아나 보다.
어, 할머니 오니까 좋아하네. 어디로 가셨어요, 할머니?
만 원이라도 줘. 안 뜨던 거.
사료요?
어. 그거 만 이천 원씩 사온 거니까.
원 들린 그거 안 돼요?
어?
저희가 십오만 원 드리기로 했잖아요. 십오만 원에.
아, 근데 사료까지 줘 그러면?
아이, 진짜.
안 돼, 사료.
아니, 사료는 그러면 안 가져갈게요, 저희.
그래요.
네.
가. 네.
네, 주세요.
가, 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가자. 백구야. 아유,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
언니, 언니 냄새 맡아. 응? 냄새 맡아.
백구야, 안 물어.
응.
응, 가.
알았어요. 제가 내줄게요. 가자. 가자, 가자.
소중했던 내 사랑아 이젠 안녕.
가자.
가라, 잘 가라.
백구야, 가자.
자, 사료 줄게, 가져가.
아, 또 가지러 올게요.
아, 나 오늘 가야지.
아, 그럼 잠깐 여기 밖에 내주시면은 저희가 가져갈게요. 가자, 백구야. 냄새 맡아.
어, 처음, 처음 나와본대.
그러니까. 냄새 맡아. 밖에 냄새 맡아.
어, 제 피부병 같은 거 걸린 거 아니야?
병원에 데려가야 돼.
음,
그러니까 엄청 이쁘게 생겼는데. 냄새 맡아, 백구. 아이고, 고생 많았어. 백구 고생 많았어, 제동이.
우렁이야, 백구야.
제동이. 제동이 고생 많았어.
가자.
가자, 백구. 가자. 백구야, 가자. 아이고, 무서워가지고. 어? 가자, 가자, 백구. 갑시다. 백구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다 무서워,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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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해. 지금 산책, 아, 좀, 지금 여기 잔디밭에 한번 내려가 볼까? 백구야, 일로 와, 내려오자. 에, 아, 무섭나? 내려와, 내려와. 아, 계단을 못, 못 내려가는구나.
계단이 무서워. 처음, 다 처음이라서.
갑시다. 여러분, 제동이랑 첫 산책을 나왔어요. 지금 냄새를 엄청 맡고 있네요. 오줌도 여기 마킹도 했습니다. 아, 아까도 보셨겠지만 이 제동이가 땅에 발을 딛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마음이 아프기는 한데 산책을 자주자주 해야 될 것 같아요. 개들은 이렇게 냄새 맡는 거를 그 사람에 비유하면 쇼핑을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산책할 때 개들이 냄새를 충분히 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되게 개들의 그 사회성 형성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어, 정신 건강에도 엄청 좋다고 합니다. 네, 지금 정신없이 냄새를 맡고 있네요. 제동아, 어디 가고 싶어?
오늘에서야 비로소 제동이가 하, 그 본능에 충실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갖는 것 같습니다. 엉덩이 쪽 보이시죠? 아, 이게 다 그, 그, 뭐, 배변, 그러니까 분비물들에 짓눌려서 이렇게 좀 더러워진 건데, 그래서 오늘 목욕도 시키고 병원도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헉, 여러분, <laughs> 제동이가 야외에서 첫 응가를 했네요. 와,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laughs> 네, 축하한다, 제동아. 실장님! 봉지 좀 갖다 주세요. 제동이가 첫 똥 쌌어요. <laughs> 음, 귀여워. 제동. 들어가자. 제동아, 일로와. 일로와. 들어오셔. 들어오세요. 새 집이다. <laughs> 제동아, 새 집이다.